소설 속의 사랑. 유희적이고 정염 가득한 사랑. 이반 투르게네프의 첫사랑.
오늘 소설 속의 사랑은 피터 박스올의 죽기 전에 꼭 읽어야 할 책 천일 권 중에 하나인 이반 투르게네프의 첫사랑입니다. 첫사랑은 톨스토이, 도스토예프스키와 함께 러시아 문학의 삼 대 거장으로 손꼽히는 투르게네프의 대표작입니다. 이반 투르게네프는 러시아의 소설가로 셰익스피어와 바이런의 작품 번역을 시도했고 푸시킨과 교류를 하였습니다. 투르게네프는 베를린에서 스탄케비치, 그라노프스키, 바쿠닌 등 진보적인 러시아 지식인들과 친교를 맺고 영향을 받았습니다. 농노제를 꾸준히 비판했기 때문에 천팔백오십이 년에 체포되어 연금 생활을 했는데 대표작으로는 첫사랑 외에 부자 이 대의 사상적 대립을 묘사한 아버지와 아들 등이 있습니다. 지나이다는 블라지미르의 옆집으로 이사를 온 처녀로 블라디미르의 첫사랑이 되지만 그의 아버지와 불륜에 빠지고 출산 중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블라지미르 페트로비치는 옆집에 이사온 연상인 열여섯 살 지나이다를 사랑하게 되지만 그녀의 애인이 자신의 아버지임을 알고 큰 충격에 빠집니다. 표트르 바실예비치는 블라디미르의 아버지로 엄격하고 자존심이 강한 남자이며 지나이다의 불륜 상대가 됩니다. 이 소설은 한 여자를 사이에 둔 아버지와 아들의 삼각관계를 투르게네프 특유의 부드럽고 섬세한 필치로 그려내고 있으며 등장인물들의 탁월한 심리 및 성격 묘사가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제목인 첫사랑이 연상시키는 고결한 이미지와 달리 블라지미르가 유년기에서 벗어나 성인의 세계로 나갈 때 만나는 어른의 사랑이란 파괴적이고 폭력적이며 고통이 난무합니다. 블라지미르는 사랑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며 지나이다의 시종 행세를 하고 지나이다의 말 한마디에 담벼락에서 뛰어내려 정신을 잃고도 그녀의 눈물과 키스 세례를 받으며 환희에 가득 차게 됩니다. 이처럼 작품에서 그리는 사랑의 세계는 유년기적인 따스함이나 순결함과는 상반된 세계로 그것은 쾌락과 환희의 세계이며 동시에 고통과 몰락의 세계입니다. 그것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깊은 고통 속에서 쾌락을 발견하며 가장 큰 몰락과 절망만이 환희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들의 사랑, 어른의 사랑, 블라지미르가 맞닥뜨리는 그 사랑의 세계는 고통과 쾌락이 공존하는 유희적이고 정염 가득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럼 소설의 줄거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모임을 마친 늦은 밤, 주인을 비롯한 세 명의 남자가 모여 첫사랑 얘기를 하기로 하는데 한 남자는 자신은 두 번째 사랑부터 시작했으므로 첫사랑이 없었다 하고 집주인은 아내와의 사랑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남자, 마흔 살 정도가 되어 보이는 블라지미르 페트로비치는 자신의 첫사랑은 평범한 것이 아닌데 말재주가 없어 원한다면 글로 써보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라지미르의 독특한 첫사랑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천팔백삼십삼 년에 블라지미르는 십육 세의 소년으로 모스크바에 살던 부모와 함께 입시 준비를 위해 별장으로 이사를 합니다. 아버지는 돈 때문에 엄마와 결혼을 했다고 하는데 어머니에겐 엄격하고 무관심하지만 침착하고 자존심 강한 모습이 언제나 젊고 멋져 보입니다. 이사간 마을의 빈집에 자세키나 공작 부인도 이사를 오는데 공작 부인이라지만 소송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 저속한 여인입니다. 그녀에게는 이십일 세의 딸 지나이다가 있는데 그 아름다움과 신비한 분위기가 블라지미르를 사로잡지만 지나이다는 늘 청년들에게 에워싸여 있습니다. 주위와 격리되어 엄격한 교육을 받아온 블라지미르는 그 집에 드나들면서 들뜬 그 분위기와 낯선 사람들과의 교제로 매우 흥분하게 됩니다. 자신을 향한 그녀의 감정 변화에 따라 천국과 지옥을 오가며 풋사랑을 키워가던 블라디미르는 어느 날 그녀가 사랑에 빠졌음을 직감하고 그녀의 남자가 누구일지 궁금해합니다. 집 주위를 배회하던 중 높은 곳에 올라있는 그를 향해 지나가던 지나이다는 장난삼아 자신을 사랑한다면 그곳에서 뛰어내려보라고 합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뛰어내렸던 블라디미르는 기절을 하고 놀란 그녀가 후회하며 키스를 퍼붓자 뜻하지 않은 행복감을 소중히 간직하지만 다음날 평소처럼 대하는 그녀의 태도에 실망을 합니다. 아버지와 함께 지나이다가 말 타는 장면을 목격한 블라디미르는 그녀를 만나고 싶어하지만 그녀는 블라디미르를 외면하다 시동이 되어 자신의 곁에 있어 달라고 합니다. 어느 날 지나이다는 청년들과의 놀이에서 내가 사랑하고 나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암시를 하게 됩니다. 블라지미르는 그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질투에 불타 살인을 할 각오가 되어 있는 오셀로의 심정으로 정원 염탐을 나갔지만 실패를 합니다. 어느 날 블라디미르는 부모님의 심각한 싸움을 보고 하인의 말을 통해 지나이다의 연인이 자신의 아버지였음을 알게 됩니다. 이사를 와서도 지나간 일을 쉽게 잊지 못하고 공부도 할 수 없던 그의 눈에 자신의 연적이었던 아버지는 더 커 보이기만 합니다. 어느 날 아버지를 따라 말을 타고 나선 길에 아버지는 자신의 말을 맡기고 사라지는데 돌아오지 않자 아버지가 간 쪽을 향해 걷다 창문으로 누군가와 실갱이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창문 안쪽에 모습을 내민 사람은 지나이다였고 그녀가 아버지의 말채찍에 얻어맞는 모습을 목격하는데 낯선 두 사람의 모습에서 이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달 후 블라디미르는 대학에 입학을 하고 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사망을 하며 사 년 후 극장에서 돌스카야 부인이 된 지나이다가 출산 중에 사망했음을 알게 됩니다. 그 후 가난한 노파의 고통스러운 죽음을 보면서 평생 고통 속에서 보낸 그녀에게 죽음은 자유와 편안함이라고 느끼면서 지나이다의 죽음에 대해 경외감을 갖게 됩니다.
이번엔 소설 속에서 기억에 남는 주요 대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겐 첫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는 비로소 입을 열기 시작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주인이 말을 시작했다. 나의 첫사랑도 그리 재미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내 이야기는 두 마디면 끝납니다. 고백하건대 첫사랑 이야기를 꺼낸 것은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였습니다. 여러분은 나이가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젊지는 않은 독신들이니까요. 블라디미르 페트로비치 씨, 우리를 좀 즐겁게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나의 첫사랑은 전혀 평범하지 않습니다. 블라디미르 페트로비치는 약간 더듬거리면서 대답했다. 그는 희끗희끗한 새치가 있는 검은 머리를 한 마흔 살 정도 된 남성이었다. 아버지는 상냥한 듯 무심하게 나를 대했고 어머니에게 나는 안중에도 없었다. 비록 내가 유일한 자식이었지만 말이다. 내 안의 피는 방황했고 심장은 달콤하면서도 간지럽게 죄어들었다. 나는 늘 무언가를 기다리며 두려워했다. 모든 것이 놀라웠다. 나는 준비되어 있었다. 내겐 첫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는 비로소 입을 열기 시작했다. 바로 두 번째 사랑부터 시작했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요? 아주 간단합니다. 꽤 사랑스러운 어떤 귀족 아가씨를 처음으로 쫓아다니기 시작했을 때 내 나이 열여덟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마치 처음이 아닌 듯 익숙한 태도로 그녀에게 구애를 했었지요. 나중에 다른 아가씨들을 쫓아다닐 때처럼 말이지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내가 사랑에 빠졌던 사람은 여섯 살 때의 나의 유모였습니다. 나이든 호라비인 우리 같은 사람들이라면 이 집에 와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무얼 하겠습니까? 우리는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무얼 하든 아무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의 살갗은 아직도 부드럽습니다. 여기 공기는 당신에게 해로워요. 내 말을 믿으세요. 감염될 수 있어요. 지난 한 달 동안에 나는 아주 늙어버렸다. 그리고 온갖 흥분과 고통으로 얼룩진 나의 사랑도 이제야 겨우 가늠할 수 있고 어슴푸레한 어둠 속에서 뭔가 분별해 보려고 괜히 애쓰는 낯설고 아름답지만 무서운 얼굴과도 같이 날 놀라게 한 미지의 다른 그 무언가에 비하면 어쩐지 아주 작고 유치하고 초라한 것처럼 여겨졌다. 나를 대하는 지나이다의 태도 때문에 나는 정말 죽을 것 같았다. 그런데 내 옆을 지나던 그녀가 전처럼 상냥한 눈빛을 하며 재빨리 내게 속삭였을 때 그 놀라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웃음소리가 한순간도 그치지 않았다. 귀족 집안에서 건전한 교육을 받으며 외아들로 자란 소년인 내게 이런 소음, 왁자지껄한 사람들의 소리, 격식이 없고 거의 난폭하기까지 한 흥취, 모르는 사람들과의 이런 교제는 내 머리를 강타했다. 아버지가 코트의 앞깃에서 먼지를 털어내던 채찍을 갑자기 치켜들었다. 그리고 팔꿈치까지 소매가 올라간 지나이다의 팔을 날카롭게 내리치는 소리가 들렸다. 내 입에서 소리가 터져 나오려는 것을 가까스로 참았다. 지나이다는 몸을 떨고는 말없이 나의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천천히 팔을 입술로 가져가 붉어진 상처에 입을 맞추었다. 무언가 가슴에서 나를 떠미는 것 같았다. 그녀를 볼 수도 있었는데 보지 못했고 이제 결코 볼 수 없다는 고통스러운 생각이 강하게 나를 비난하며 아프게 했다. 내 아들아, 여자의 사랑을 두려워해라. 그 행복, 그 독을 두려워해라.
첫사랑은 천구백칠십 년 러시아에서 영화로 만들어졌는데 배우 맥시밀리안 쉘이 감독으로 데뷔한 작품으로 맥시밀리안 쉘이 직접 출연했고 지나이다 역에는 도미니크 샌다가 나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반 투르게네프의 첫사랑은 정은비 작가와 김드리 작곡가의 손을 거쳐 뮤지컬로 각색되어 재탄생이 되었습니다. 한국 창작 뮤지컬로 십팔 세의 이반과 이십오 세의 지나, 삼십구 세의 빅토르가 등장하는데 원작이 주인공 소년의 시선을 통한 이야기였다면 뮤지컬에서는 세 캐릭터의 시선과 감정이 교차됩니다. 오늘 소설 속의 사랑은 한 여자를 사이에 둔 아버지와 아들의 삼각관계 이반 투르게네프의 첫사랑이었습니다.